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쉬운 K주식 분석입니다. 2025년 5월 6일 화요일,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자료로 HPSP 코드번호 403870 이 기업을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총 10가지 주제 중에 오늘은 첫 6가지, 그러니까 기업 개요부터 시장 정보까지 먼저 살펴볼 거고요. 재무나 기술적 분석 같은 심도 있는 내용은 다음 시간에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법적 고지 및 투자 주의사항. 본 영상은 5월 2일 기준 데이터로 제작자 포트폴리오 5% 이하 보유 종목을 다룹니다. 콘텐츠에 오류가 포함됐을 가능성과 검증되지 않은 평가 방법론을 사용했음을 안내하며 어떠한 경우에도 투자 권유가 아님을 명시합니다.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는 원금 손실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므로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HPSP, 반도체 장비 쪽에서는 정말 독보적인 기술, 그 고압 수소 어닐링 기술을 가진 회사죠. 아시다시피 현재 주가는 작년 고점 생각하면 꽤 조정을 받았어요. 오늘 분석으로 이 기업의 핵심 가치랑 지금 상황을 명확하게 한번 짚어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HPSP가 어떤 회사인지 기본적인 정보부터 좀 볼까요? 2017년에 설립됐고 말씀하신 대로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 전문 제조사고요. 5월 2일 기준으로 주가는 22,450원, 아까 말씀하셨지만 작년에 45,600원까지 갔던 거 생각하면 와, 진짜 많이 내렸네요.
네, 그렇죠. 거의 반토막 수준이죠.
시가총액은 한 1조 8,700억 원 정도 되고 외국인 지분율도 거의 20% 가까이 되네요. 19.97%면 꽤 높은데요.
네, 맞습니다. 주주 구성을 보면 프레스토 제6호라는 사모투자조합이 최대 주주예요. 한 39% 정도 가지고 있죠.
아, 사모펀드가 최대 주주군요.
네, 이게 뭐 단기적으로는 재무적으로 든든할 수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또 펀드의 exit 전략 같은 걸 좀 봐야 할 수도 있고요. 그 외에는 한미반도체가 한 5.3%, 자사주도 좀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핵심 기술, 이 제품과 서비스 쪽을 좀 더 자세히 보죠. 고압수소 어닐링 장비라고 하셨는데 어닐링이 정확히 어떤 공정인가요?
어닐링은 그 반도체 웨이퍼에 열을 가해서 전기적 특성을 좋게 만들고 표면에 있는 아주 미세한 결함들을 없애는 공정이에요. 근데 HPSP 장비의 핵심은 이 제니시스라는 시스템인데요. 이게 왜 특별하냐면 보통 대기압에서 하는 게 아니라 20기압, 뭐 25기압까지 가는 아주 높은 압력에서 진행해요.
와, 20기압 이상이요?
네, 그리고 거의 100%에 가까운 순수 수소만 사용합니다.
이 고압 환경에서 고농도 수소를 쓰니까 웨이퍼 계면의 결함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거죠. 이게 경쟁사들은 못 따라오는 뭐랄까 HPSP만의 독보적인 기술 장벽이 되는 겁니다.
아하, 폐쇄형 구조라서 그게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한 2, 3년마다 꾸준히 새로운 기능이 추가된 장비를 출시하면서 기술 격차를 계속 벌리고 있고요.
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고압 방식이라니. 이게 바로 시장 경쟁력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기술 자체가 워낙 독점적이라서 다른 회사가 아예 들어올 수가 없어요. 강력한 진입장벽이죠. 그래서 사실상 이 고압 어닐링 시장은 HPSP가 독점하고 있는 구조고요.
독점이라.
네, 특히 반도체 공정이 점점 더 미세화, 복잡화되면서 이런 정밀한 결함 제어 기술의 중요성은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이게 HPSP의 높은 수익성의 원천이기도 하고요.
기술력은 정말 대단하네요. 그럼 사업적인 관계는 좀 어떤가요? 아까 주주 중에 한미반도체도 있었잖아요.
네, 한미 반도체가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점은 앞으로 뭐 기술 협력이라든지 아니면 시장 확대 측면에서 시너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HPSP는 이미 뭐 이름 들으면 다 아는 글로벌 top tier 반도체 회사들을 고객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 주요 고객사들이 탄탄하군요.
네, 이런 고객 기반이랑 또 최대 주주인 사모펀드의 지원, 이게 앞으로 연구개발이나 설비 투자 같은 걸 할 때 든든한 배경이 될 수 있겠죠.
기술도 독보적이고 사업 기반도 좋아 보이는데 주가는 왜 이렇게 부진할까요? 최근 호재랑 악재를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네, 그렇죠. 일단 좋은 소식부터 보면 증권사들은 여전히 매수 의견을 내고 있고 목표 주가도 한 3만 8천 원 정도로 제시하고 있어요. 작년 12월에는 시장 예상치를 40%나 넘는 어닝 서프라이즈, 당기순이익 기준으로요. 그런 실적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오, 깜짝 실적이 있었군요.
네. 그리고 올해 매출도 한 14% 정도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뭐 ESI 매수 점수 같은 것도 괜찮게 나왔고요.
근데 주가는 왜 그럴까요? 악재는 뭔가요?
그게 참 현재 투자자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가는 52주 최고가 대비 반토막 나 있고 최근 1년 수익률은 계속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네.
기술적 지표를 좀 보면요. 주가 강도를 나타내는 RSI는 50 아래, 그러니까 아직 매도세가 좀 더 우위에 있다는 신호고요. 추세를 보여주는 MACD 관련 지표들도 아직 영선 아래에서 좀처럼 힘을 못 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 반등 모멘텀이 약하다는 거죠.
아, 지표들이 다 안 좋네요.
네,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올해는 작년보다 좀 감소할 걸로 예상되고요. 이런 점들이 단기적인 투자 심리에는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시장 전체 상황은 어떤가요? HPSP에 영향을 줄 만한 외부 요인 같은 게 있을까요?
지금 반도체 시장 전체를 보면 뭐 미중 무역 갈등이라든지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나 아니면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같은 불확실성이 여전히 좀 큰 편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HPSP처럼 특정 분야에서 정말 독보적인 기술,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기술을 가진 기업은 이런 거시적인 환경 변화에 상대적으로 좀 덜 민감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확실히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시장 전문가들은 대체로 올해 하반기부터는 메모리 가격도 좀 오르고 특히 AI 관련 수요가 늘면서 반도체 경기가 점차 회복될 걸로 보고 있거든요. HPSP의 올해 예상 실적, 아까 매출 2,068억 원에 영업이익 1,019억 원 정도 예상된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이런 시장 회복 기대감을 어느 정도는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겠죠.
네. 오늘 이렇게 HPSP의 기업 기본 정보부터 시작해서 독보적인 제품, 시장 경쟁력, 또 사업 관계, 그리고 최근의 호재와 악재, 마지막으로 시장 상황까지 쭉 훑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정말 세계 유일의 기술로 높은 수익성을 자랑하는데 현재 주가는 좀처럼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결국 핵심은 HPSP가 가진 이 독점적인 기술적 해자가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가 언제쯤 주가에 제대로 반영될 것이냐, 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이 기술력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되어줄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무 상태나 기술적 분석 같은 좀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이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해쉬운 K주식 분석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HSPS 기업 개요부터 시장 경쟁력 또 호재와 악재까지 쭉 훑어봤었는데요.
네, 그랬었죠. 오늘은 이제 준비해 주신 그 자료를 가지고 HSPS의 진짜 속사정이죠. 재무 상태나 차트 흐름 같은 거 좀 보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또 최종적인 그림은 어떤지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HSPS의 그 재무 건전성부터 시작해서요. 기술적 지표들 좀 살펴보고 이걸 바탕으로 한 매매 전략 그리고 종합적인 평가까지 네, 그렇게 해서 투자자님이 좀 균형 잡힌 시각을 갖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특히 그 펀더멘털은 탄탄한데 최근 주가는 좀 약했잖아요. 그 부분이 흥미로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간극이 포인트죠.
그럼 먼저 숫자부터 좀 보죠. 재무 데이터를 보니까 이게 뭐 상당히 인상적이던데요. 특히 그 수익성, 이게 정말 눈에 띄더라고요.
그렇죠. HSPS 하면 역시 수익성입니다. 이게 정말 뛰어났네요. 최근 4분기 실적 예상치까지 이렇게 쭉 보면 2024년 12월에 정점을 찍는 등 아주 강력한 성과를 보여줬고요. 연간으로 봐도 아주 견고합니다. 2024년에 매출 1,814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이 939억 원.
와, 939억 원?
네, 영업이익률이 51%가 넘었어요. 순이익도 뭐 863억 원 기록했고요.
그리고 2025년 예상 실적도 보면 매출 2,068억 원에 영업이익 1,059억 원. 계속 성장할 걸로 기대가 되죠.
아니, 50% 넘는 영업이익률이라니 이건 뭐 제조업에서 정말 보기 드문 숫자 아닌가요?
맞습니다. 정말 대단한 거죠. 이게 바로 독보적인 고압 수소 어닐링 기술 덕분인데요. 이게 HSPS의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 뭐 해자라고 하죠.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기술력이 바로 수익성으로 연결되는 거군요. 그럼 재무 안정성 쪽은 어떤가요? 뭐 부채 걱정은 없어 보이긴 하던데요.
네, 전혀요. 아주 우수합니다. 2024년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15% 조금 넘는 수준이었고요. 순부채 비율은 아예 마이너스 67.66%예요. 이건 뭐 쉽게 말해서 빚보다 현금성 자산이 훨씬 많다는 뜻입니다.
이야, 곳간이 아주 든든하네요.
그렇죠. 재무 건전성은 뭐 매우 탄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FCF, 그러니까 잉여 현금 흐름도 중요하잖아요.
네네.
이게 2024년에 407억 원이었는데 2025년에는 966억 원, 뭐 거의 2배 이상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와, 966억 원. 현금 흐름도 엄청나네요.
네, 재무적으로는 정말 걱정할 부분이 적어 보입니다.
그렇게 속은 탄탄한 회사인데 주가는 5월 2일 기준으로 보니까 22,450원까지 내려왔어요. 52주 최고가가 45,600원이었으니까 거의 뭐 반토막 가까이 난 셈인데요. 차트상으로는 지금 어떤 신호들이 좀 보이나요? 기술적 분석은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아, 기술적으로는 이게 좀 신호들이 섞여 있어요. 복합적인 상황인데요. 단기 지표인 stochastic 같은 경우는 %K 값이 13.98, %D 값이 19.44로 20 아래로 내려왔거든요.
네, 과매도 구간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단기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시사를 하고요. 근데 또 다른 지표인 RSI는 39.57로 여전히 50 미만이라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MACD 관련 지표들, 뭐 MACD 선이나 시그널선, oscillator 전부 다 음수예요. 이건 하락 추세가 아직 지속되고 있다. 이걸 확인시켜주는 거죠.
추세는 여전히 하락 쪽이군요. 네, 그리고 ADX는 25 이상이라 추세 강도가 강하다는 걸 나타내는데 여기서 MDI가 PDI보다 높아요. 이건 하락 추세의 힘이 상승 추세의 힘보다 더 강하다는 의미입니다.
아, 기술적 지표만 보면 좀 부정적인 신호가 많네요. 그런데 아까 준비해 주신 자료에 보면 그 ESI 점수라는 게 있잖아요. 이건 또 점수가 높게 나왔던데요. 이건 펀더멘털이랑 가치평가 종합한 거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그 ESI 매수 점수가 78.86점으로 강한 매수 범위에 가깝고요. 종합 점수도 70.29점으로 꽤 긍정적입니다.
그럼 기술적 지표는 약세인데 ESI 점수는 강세다. 이게 좀 충돌하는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현재 기술적인 모멘텀, 그러니까 주가 움직임 자체는 약하지만 펀더멘털 측면에서 보면 기업의 본질 가치 대비 주가가 좀 싸다, 저평가되었을 수 있다, 이런 걸 시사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펀더멘털 강점하고 기술적 약세가 지금 혼재된 그런 상황이군요.
그렇죠.
그럼 이런 상반된 신호 속에서 투자자님들은 어떤 전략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뭐 섣불리 들어가기는 좀 망설여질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 분석 결과로는 오늘이 2025년 5월 6일이니까 오늘부터 한 일주일 이내 정도 그 기간 동안 분할로 좀 매수하는 접근을 고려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요?
네, 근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과매도 지표 stochastic이 나왔다는 점, 그리고 ESI 점수가 높다는 점, 또 증권사들 목표 주가 평균이 한 38,000원 정도 되거든요. 현재 주가 대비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재무 상태가 워낙 탄탄하니까요.
그렇군요. 그럼 매수 전략은 분할 접근이고 매도는 그럼 언제쯤 생각해야 할까요? 이것도 시나리오별로 좀 다르게 봐야겠죠?
네, 당연합니다. 일단 목표가인 38,000원 근처에 주가가 도달하면 분할 매도를 고려해 볼 수 있고요. 또는 기술적 지표로 봤을 때 RSI가 70 이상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가거나 스토캐스틱이 80 이상으로 교차할 때 이때도 매도 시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계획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반도체 시장 전체가 좀 회복세를 보인다. 그러면 목표가 근처에서 한 50%에서 70% 정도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조금 더 보유하면서 추세를 지켜볼 수도 있겠고요. 반대로 하락세가 계속된다. 그럼 이제 매수한 가격 대비해서 한 5%나 10% 정도 하락하면 손절매를 고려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뭐 그런 선택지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 같은 것도 있을까요?
아, 네. 좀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RSI가 그 30에서 40 구간 있잖아요. 거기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아니면 MACD 히스토그램이 음수에서 양수로 이렇게 상승 전환할 때 이때를 매수 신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쭉 분석해 주신 내용을 다 종합해 봤을 때 HSP에 대한 최종적인 평가는 어떻게 좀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HSP는 뭐 독보적인 고압수소 어닐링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50%가 넘는 아주 뛰어난 영업이익률을 자랑하고요. 또 낮은 부채 비율과 풍부한 현금, 이런 견고한 재무 건전성을 갖춘 상당히 매력적인 기업입니다.
네, 그건 확실하죠?
근데 최근 주가가 좀 크게 하락했고 단기 기술 지표들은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펀더멘털 가치는 여전히 강해 보인다. 이게 핵심적인 평가입니다. PER이 한 21.59배 정도 되는데 이게 동종업계 평균인 9.30배보다는 좀 높긴 해요.
네, 그건 좀 걸리네요.
그렇죠. 하지만 HSPS의 그 독점적인 시장 지위나 높은 마진율을 고려하면 뭐 어느 정도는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약한 기술 지표와 강한 ESI 점수 간의 불일치, 이게 현재 주가가 기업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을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요한 부분이고요.
아, 그럼 결국 최근 주가 하락은 뭐 회사 자체의 펀더멘탈 문제라기보다는 시장 전체의 분위기나 투자 심리 영향이 더 컸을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특히 2024년 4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였거든요. 예상치를 뛰어넘었고 증권사들 컨센서스도 긍정적인 편이고요. 이런 점들이 그걸 뒷받침하죠.
그렇군요.
그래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지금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당연히 시장 변동성은 항상 있으니까요. 분할 매수 같은 신중한 접근 그리고 위험 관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위험 요인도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주요 위험 요인이라면 역시 반도체 경기 사이클에 따른 변동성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잠재적인 경쟁 심화 가능성, 그리고 특정 고객에 대한 의존도가 좀 높다는 점, 이런 것들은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HSPS의 재무 상태부터 기술적 분석, 매매 전략, 그리고 종합적인 평가까지 아주 깊이 있게 잘 살펴봤습니다. 정말 탄탄한 속내와는 다르게 최근 주가가 약세를 보인 그 대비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좀 생각해 볼 점이 있는데요. HSPS가 지금 현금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고 앞으로 FCF도 계속 늘어날 걸로 예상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 풍부한 자본을 경영진이 앞으로 어떻게 활용할지 이걸 좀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예를 들면 기술 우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R&D 투자를 더 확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한 전략적인 M&A에 나설 수도 있겠죠. 혹은 뭐 최근에 배당금도 인상했지만 그것보다 더 적극적으로 주주환원 정책을 펼칠 수도 있고요.
아, 자본 배분 전략이 중요하겠군요.
네, 맞습니다. 이 자본 배분 전략이 앞으로 HSPS의 장기적인 기업 가치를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앞으로 HSPS를 지켜볼 때 꼭 확인해야 할 그런 부분이네요. 오늘 이해쉬운 K주식 분석과 함께 심도 깊은 분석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